제가 그 강의 영상 중에 녹턴 상대법은 안 올린 것 같더라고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녹턴 같은 거는 이제 라인 푸시가 워낙에 빠르다 보니까 제가 상대법을 찾기 어려웠는데, 요즘에는 녹턴 상대로 승률이 잘 나오니까 또 강의를 해볼게요. 일단 룬은 감전의 피의 맛, 그리고 보조룬은 마순팔의 주문작렬 들고, 이 주문작렬이 핵심이에요. 녹턴 같은 경우는 애니가 1렙부터 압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주문작렬이 없으면은 라인전이 힘들어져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리고 피의 맛을 드는 이유는 이제 녹턴 Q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라인 유지력을 위해서 들었어요. 그래서 이게 룬은 이렇게 드는 게 핵심이고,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도란링을 갔었는데 이 판은 한번 실험적으로 부패물약을 간 거예요. 자, 이제 라인전은 기본적으로 밀면서 밀고 압박하면서 시작하는데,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녹턴이 룬이 치속룬이잖아요. 치속룬을 들었기 때문에 녹턴 Q를 맞게 되면 녹턴 공속이 엄청나게 빨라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라인전 핵심은 녹턴 Q를 안 맞는 거예요. 녹턴 Q를 맞게 되면은 녹턴이 이제 그 공속이 빨라져가지고 라인을 굉장히 빨리 밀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피하는 거를 중심적으로 해주시고, 이제 카사딘 상대하는 거랑 비슷한데 라인을 밀면서 또 녹턴도 중간중간 평타 그리고 Q 스킬 날려주시면 돼요. 라인을 밀면서. 이러면 녹턴이 뭐 아무것도 못하거든요. 지금 이렇게 Q 피해주고, Q 피해주니까 치속을 못 터뜨리죠, 녹턴이. 그리고 부패 물약 키면서 이렇게 평타 들게 해주고, 이거 키면은 엄청나게 세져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스턴이 있죠. 이제 스턴 풀지 말고 제가 이렇게 압박을 하면은 녹턴이 이제 절대 못 다가오거든요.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 압박을 해주시면 돼요. 스턴 모은 채로. 이제 피 이 정도 깎아 놓고 스턴 모은 다음에 보통 갱을 부르면은 킬 따기 쉽거든요. 근데 뭐 굳이 갱을 안 해줘도 뭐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할 수 있고, 저는 이제 녹턴이 갱 와줄 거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이런 식으로 이 게임은 여기서 터졌어요. 그냥 미드가 여기서부터 스노우볼 계속 굴러가가지고 제가 미드 터뜨리고 다른 라인 다 터뜨리고 다녔거든요. 그래서 게임 끝났어요. 그냥 여기서부터. 저는 보통 이런 1kill 먹는 거에 하나 snowballing으로도 미드를 완전히 끝내기 때문에 녹턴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초반에 압박하면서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